도전 맛있는 김밥. 하나 밥 준비. 밥은 약간 고슬고슬하게, 김밥은 찰밥보다는 조금 덜 찰진 게 좋아요. 밥간 맞추기 참기름 한 큰술, 소금 약간, 통깨 넣어 살살 섞기. 밥이 김밥의 기본 풍미가 됩니다. 밥이 뜨거울 때 김에 올리면 눅눅해지니 약간 식힌 후 사용하세요. 둘, 김 선택. 김밥용 구운 김 사용. 너무 두꺼운 김은 질기고 너무 얇으면 찢어지고 터집니다. 김은 바삭할 때 쓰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. 돌김과 파래김도 있습니다. 돌김은 얇지만 맛과 향이 진한 김입니다. 고급 김밥이나 장인 김밥집에서 사용하기도 한다네요. 파래김은 파래가 섞여 향이 더 진하고 부드러움이 있다고 합니다. 셋, 속재료 준비. 대표적인 김밥의 속재료, 채소류. 단무지 꼭 물기를 짜야 합니다. 안 그러면 김밥이 눅눅해집니다. 시금치, 소금, 참기름, 마늘 약간으로 무쳐두면 향이 살아납니다. 당근 기름에 살짝 볶아서 하면 단맛 살아납니다. 계란 지단간 살짝 해서 두툼하게 부치면 고소함의 끝판왕입니다. 햄 또는 어묵 볶아 기름기와 잡내 제거를 해줍니다. 오이 소금으로 살짝 절여 물기 제거 후 사용하세요. 파프리카 빨강 노랑 초록 색감과 아삭함 시각 효과가 있습니다. 깻잎 향긋함 고기류와 특히 잘 어울립니다. 고추장아찌 또는 청양고추 매콤한 맛을 원하시면 한국산이 좋습니다. 무생채 새콤달콤 버전 김밥에 잘 어울립니다. 양배추 상추 아삭한 식감, 피클 약간 새콤한 맛으로 느끼함 잡아줍니다. 고사리 은은한 산나물 향과 쫄깃함이 부드러워 다른 재료와 잘 어우러집니다. 고사리는 시중 냉동 제품이나 삶은 것을 사용하세요. 단백질류. 참치 마요네즈와 섞어 사용. 참치 마요 김밥을 만들어보세요. 불고기는 간장 양념에 볶아 넣으면 인기 만점입니다. 제육볶음. 매콤한 맛 선호할 때 입맛 없을 때 추천합니다. 치즈 슬라이스 치즈, 체다치즈, 스트링치즈 개인 취향입니다. 소시지 길게 데쳐서 넣거나 볶아서 사용하세요. 새우튀김 튀김 김밥 스타일로 잘 썰어주세요. 유부 달짝지근하게 졸여서 사용하세요. 해산물류 게맛살 마요네즈와도 잘 어울립니다. 오징어 볶음 매콤달콤 스타일입니다. 훈제 연어 깻잎이나 크림치즈와 잘 어울립니다. 별미 재료 멸치볶음 짭조름하고 고소합니다. 나도 해산물로 가면 안 되나. 장아찌류 우엉 깻잎 무말랭이 아삭하고 짭조름한 맛이 일품입니다. 김치 볶아 넣으면 느끼함을 잡아줍니다. 도대체 안 빠지는 데가 없어요. 감자채 볶음 특이하지만 잘 어울립니다. 식감이 좋잖아요. 버섯류 표고, 새송이, 양송이 등 건강을 챙겨줍니다. 속재료는 짭조름 고소 새콤달콤 맛이 조화되도록 배치하는 게 좋아요. 이게 K푸드의 기술입니다. 맛과 식감의 조화. 김밥발과 김 위에 층층이 잘 쌓아주세요. 넷, 김밥 말기 코스. 옆구리 터지면 난감합니다. 김 위에 밥을 고르게 얇게 펴서 윗부분 2cm는 남겨두세요. 속재료는 중앙에 일렬로 가지런히 두시고 김발로 처음 단단히 말아 고정하시고 끝부분은 물을 살짝 묻혀 잘 붙게 하세요. 자, 이제 아래부터 잘 말아주세요. 옆구리 터지지 않게 사진과 같이 잘 말렸으면. 다섯, 일명 토핑 추가. 겉에 참기름 살짝 바르고 통깨 뿌리면 고소함의 향이 내 코를 자극합니다. 여섯, 마지막 썰기. 썰 때는 한 입에 넣을 수 있는 크기로 썰어주세요. 아, 그 전에 칼 양쪽에 참기름을 발라주세요. 김밥이 찢어지지 않고 매끈하게 잘 썰립니다. 개인적으로 김밥에서 제일로 맛있는 부위는 제일 못생긴 처음 부분과 마지막 부분입니다. 친구에게도 안 줍니다. 맛있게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아, 빠드린 게 있네요. 김밥은 사이다랑 같이 드셔야 더 맛있습니다. Made in Korea입니다.